물론 계약마다 다르지만은 광고 계약 같은 경우에는 연예인들이 위법 행위를 하거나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경우에 모델료의 몇 배 혹은 특정 금액 이상의 위약금을 지급하는 조항이 들어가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고 김새론 씨 역시 음주 사건으로 인해서 소속사가 막대한 위약금을 물어주게 되었고, 회사로서는 배임 이슈를 피하기 위해서 고 김새론 씨에게 압박하는 내용 증명을 발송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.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. 중요한 건 이 논리는 김수현 씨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지금 현재 열 개가 넘는 광고 계약이 해지되었고 그로 인한 위약금이 뭐 수백억이다 수천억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 물론 김수현 씨가 현재 범죄를 저지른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것은 맞기 때문에 계약서의 내용에 따라서 회사에 큰 손해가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회사로서는 배임 이슈를 피하기 위해서 김수현 씨에게 그 손해액을 청구해야만 하겠죠.